우선 어, 칠 번 허경영 공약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서울시 예산의 칠십 퍼센트를 절약해서 여러분의 가정경제를 보탬을 주는 의미로 모두 골고루 나눠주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과되는 재산세와 자동차에 대한 보유세를 폐지합니다. 그리고 현재
재산세를 폐지하라! 자동차 보유세를 폐지하라! 서울시 예산 칠십 퍼센트 돌려달라! 왜 여야 정치인들한테 나라의 돈을 선거비용으로 주느냐? 우리나라 텔레비는 일 번, 이 번에 전세 낸 거냐? 왜 허경영은 안 내보내주냐? 무섭긴 무서운 모양이다. 이제 우리가 나아가서 바꿉시다. 원칙 없는 정치, 양심 없는 계약, 노력 없는 재물, 인격 없는 교육, 도덕 없는 경제, 희생 없는 종교, 환경 없는 과학. 우리는 더 이상 황사를 마실 수가 없다. 우리는 더 이상 벌려 나오는 수돗물을 거부한다. 대한민국 국민은 미개인이 아니다. 세계 십이 경제대국의 생활고가 웬 말이냐? 왜 우리의 젊은이들의 직장이 없느냐? 왜 우리는 결혼을 할 수 없느냐? 왜 우리의 젊은이들은 주택이 없느냐? 왜 우리의 젊은이들은 직장이 없어야 되냐? 허경영이 해결한다. 투표로서 심판하자. 투표로서 결판을 내자. 언론도 못 믿겠다. 우리 손으로 손가락으로 해결하자.
이제 우리가 낙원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은 이틀 남았습니다. 맞죠? 서울시청에 들어갔다가 청와대로 들어갑시다.